안녕하세요. 날아라 밀리언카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어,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제가 요즘에 들어서 구독자 할인 이벤트 가능한 차량이 있고 가능하지 않은 차량이 있는데, 제가 실차로 찍어서 올리는 차량들은 구독자 할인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차량도 구독자 할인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필요하신 분들은 신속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할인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차, 살펴보겠습니다. 트레블레이저 일 점 이 가솔린 엘에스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루프 백은 백삼십만 원가량의 루프 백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험 이력 영 원인 차량 천사백팔십만 원, 이십 년 최초 등록 이십일 년 각자 만 킬로미터입니다. 주행거리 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회색 차량이고요. 이 차량 역시 구월 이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놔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휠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그리고 계기판 만 백사십칠 킬로미터, 그리고 기어봉, 그리고 조수석에서 본 모습 시트 컨디션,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만 킬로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어, 아쉬운 부분은, 이 차량의 아쉬운 부분은 시트가 직물 시트라는 건데, 직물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어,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시트 커버가 또 따로 전 차주분께서 시트 커버를 다 사용하셨기 때문에 시트 커버도 따로 보관 중이신, 보관 중이니까, 어, 그런 시트 커버 필요하시면 시트 커버까지도 챙겨 드리겠습니다. 핸들 컨디션 너무 좋고요. 음, 애플 카플레이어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가능한 그 디지털 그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요. 충돌 감지 시스템 설정까지도 되고요. 어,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룸미러, 그리고 트렁크 공간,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어, 카바 그 매트 시공해 놓았다는 거는 굉장히 이 차를 신경을 많이 썼다, 관심이 많이 있었다, 애지중지 관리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부동액인데 혹시 몰라서 전 차주가 예비로 구비해 놓았던 부동액 되겠습니다. 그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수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이 차량 특이사항 없는 차량입니다. 어, 그러면 이 차량도 실 촬영 장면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아라 밀리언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쉐보레 구대우의 트레블레이저 일 점 이 가솔린 차량 되겠습니다. 이 차량 이십 년 최초 등록에 이십일 년식입니다. 이십 년 최초 등록에 이십일 년 각자이고요. 이 차량의 장점, 주행거리가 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어, 신차급 컨디션이라 할 수 있겠고요. 이 차량 트렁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 보시면 시트 커버 해 놓으셨는데 저희가 광택 세차 작업하면서 다 탈거해 놓은 상태고요. 다시 씌우시고 싶으시면 씌우셔도 되고 필요 없으면 저희가 처분해 드리겠습니다. 트렁크 이런 매트 같은 거 시공해 놓으셨다는 거는 굉장히 차를 관리를 애지중지 잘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에스유브이, 소형 에스유브이의 장점은 이렇게 좌석이 폴딩이 돼버리면 양쪽 다 폴딩 되면은 이게 평탄화가 자동으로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차박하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전 차주분께서 비상용으로 부동액까지, 부동액까지 넣어놨습니다. 그렇게 딱히 쓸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비상용으로 챙겨 놓으셨으니까 필요하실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타이어 상태 봐보겠습니다. 타이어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주행만 하시, 기름만 넣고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루프탑 달려 있고요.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그리고 운전석, 차량 실키로수 만 백오십이 킬로미터고요. 핸들 컨디션도 정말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차량 컨디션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이 차량 애플 카플레이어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 룸미러 보시면 하이패스는 따로 단말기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키는 두 벌 들어가 있고, 어, 버튼식 시동은 아닙니다. 버튼식 시동은 아니고, 그럼 뒷자리, 뒷자리는 지금 제가 한쪽을 폴딩 시켜 놓은 모습이고요. 어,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차량 찾으신, 신차급 차량 찾으신 분들 계시면 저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신속하고 빠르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그럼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